갓개 한 절 묵상. 역대하 이십삼 장 육 절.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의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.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충성하기 위한 모임입니까? 대부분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법을 초월할지라도 용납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여호야다는 국가의 중대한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율법에 벗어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임으로 하나님의 법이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해 줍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은 우리가 늘 해오던 일들로 자신이 지닌 특별한 재능과 은사로 훈련받고 연단받음으로 준비해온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충성하는 날. 아멘.